오 번 문제는 어, 주사위를 던져서 좌표를 움직이는 문제인데 주, 삼의 배수의 눈이 나왔을 때 주사위가 삼의 배수 눈이 나오는 확률은 삼분의 일이죠. 그럼 이제 오른쪽으로 두 칸 간다고 합니다. 다른 눈이 나오는 경우는 이제 당연히 확률은 삼분의 이가 될 테고 왼쪽으로 한 칸 간다고 하죠. 그걸 각각 플러스 이와 마이너스 일로 표현한다면 점 P가 마이너스에 위치하려면 네 번 만에 아, 플러스 이 한 번에 마이너스 일 세 번, 이 케이스밖에 없겠네요. 물론 이제 플러스 이가 두 번째 나올 수도 있고 세 번째 나올 수도 있고 네 번째 나올 수도 있겠죠. 이런 네 가지 케이스가 있겠지만 확률은 예, 플러스 이일 때 삼분의 일이고 마이너스 일일 때는 삼분의 이씩이 되는 거죠. 이게 이 한 번의 확률이고요. 그 확률이 그런 경우가 이제 한 네 가지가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계산해 보면은 팔십일 분의 삼십이가 나오겠네요. 자, 육 번 문제는 네, 여기서 주사위 세 개를 던, 동시에 던져서 나온 눈의 수와 같은 번호의 꼭지점 연결해서 삼, 삼각형을 만든대요. 연결할 때 그 도형이 이등분 삼각형이 아닌 확률이라고 했는데, 이제 이때 중요한 것은 일이 세 번 뽑힐 수도 있다는 거죠. 예, 같은 눈이 예, 연달아서 나올 수가 있겠죠. 예, 모든 경우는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육이 될 겁니다. 이등분 삼각형이 나오는 경우는 어, 예를 들면 이렇게 납작한 이등분 삼각형이 나올 수 있겠죠. 그런 납작한 이등분 삼각형 꼭지, 꼭지점이 일일 때, 이일 때, 삼일 때, 사일 때, 오일 때, 육일 때에서 여섯 가지가 나올 거예요. 그리고 그 지금 이렇게 보이는 정삼각형 같은 거 있죠? 그게 역시 그것도 이등분 삼각형인데 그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여덟 가지의 이등분 삼각형이 가능한 거죠. 이제 주사위 세 개니까 어떤 숫자가 먼저 나왔을지 모르니까 삼 팩토리얼 곱해줘야겠죠? 네, 이게 이제 이등분 삼각형에 나오는 모든 경우의 수가 될 거예요. 여덟 가지 각각의 경우에 대해서 삼 팩토리얼 개씩의 경우가 발생하는 거죠. 이걸 계산하시면은 어, 구분의 이가 나옵니다. 근데 이등분 삼각형이 아닐 확률 구하는 거니까 일에서 그걸 빼주면은 구분의 칠의 확률이 나오게 되죠.
어, 칠 번 문제는요. 그 바닥에 타일이 많이 깔려 있어요. 화장실 바닥에 타일이 여러 개가 깔려 있는 상황을 얘기하는 겁니다. 정사각형으로 깔려 있는 거예요. 네. 뭐 화장실 되게 넓겠죠. 타일이 한두 개가 깔려 있는 게 아닐 겁니다. 그러니까 뭐 아주 여러 개의 타일이 계속해서 깔려 있다고 봐야 되는 건데, 음. 근데 이제 메달이 마침 깔렸을 때 이렇게 선 밟지 않고 안쪽에 들어오게 되는 그런 확률을 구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메달을 점이라고 생각을 해볼까요? 그럼 이 원의 중심점으로, 메달의 중심점으로 생각을 해보자면 그게 어디 위치에 되, 되냐면, 아, 한 변의 길이가 이십인데 메달의 지름이 십이기 때문에 이 정사각형 사 등분 해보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어, 마, 마침 딱 안에 들어오는 이런 케이스가 있겠죠. 네, 이때 가능한 거예요. 가장 선에 근접하게 있는 경우, 뭐 그런 경우는 중심이 막 이렇게 있겠죠. 그 중심을 연결해 보면은 이런 사각형이 발생합니다. 네, 이게 한 변의 길이가 십인 사각형이에요. 음. 아, 중심이 이 내부에 오게 되면은 그러면은 메달은 타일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는 거죠. 그게 각 타일마다 네, 정 가운데 이렇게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음. 근데 이 비율이 늘 일정할 거예요. 타일 하나에 대해서. 타일 하나가 네, 넓이가 사백인데 어, 그 중심이 들어와야 하는 그 넓이가 백이니까 음, 비율은 늘 사분의 일이 될 겁니다. 그래서 사분의 일의 확률로 메달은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는 거죠. 네, 팔 번 문제입니다. 팔 번은 스위치의 불이, 어, 스위치가 닫힐 확률은 이분의 일이고 열릴 확률도 그럼 이분의 일이겠죠. 불이 켜질 확률이고, 불이 켜질 확률이면 네, A하고 D는 당연히 켜져야 돼요. 닫혀 있어야 되는 거죠. 여긴 닫혀 있어야 되는 겁니다. B, C는 열려 있지 않으면 돼요. 둘 다 열려 있지 않으면 돼. 그러니까 A에 대해서는 닫혀 있어야 되니까 이분의 일이고 D에 대해서도 닫혀 있으니까 이분의 일인데 B, C의 경우는 둘 다 열려 있는 경우를 뺀 나머지 경우면 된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사분의 삼 곱하기 이분의 일에서 네, 팔분의 삼의 확률.